안녕하세요. 역사를 누리다입니다. 이번 편은 근세 스페인 제국 이전까지 스페인 일대의 중심지 역할을 했던 톨레도시의 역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톨레도시는 카스티야 라만차주 안에 톨레도도에 있는 인구 8만 명이 거주하는 도시입니다. 톨레도시는 스페인 역사에서 오랫동안 수도 또는 중심지 역할을 해왔고 그리스도교, 이슬람교, 유대교의 유적이 공존하며 스페인 문화를 대변하는 지역입니다. 톨레도 일대는 기원전 3세기 무렵 켈트족의 일파인 카르페타니 부족이 살고 있었습니다. 기원전 193년에는 로마공화국 장군인 마르쿠스풀비우스노빌리오르가 켈트군을 격파하고 로마공화국 내에 톨레툼이라고 불렀습니다. 이후 5세기에는 게르만족 대이동의 주역인 서고트족이 피레네 산맥을 넘어 이베리아 반도까지 이동해 대부분을 장악했습니다. 507년에는 서고트 왕국의 영토가 프랑스 남부를 상실한 후 이베리아 반도로 축소되었고 531년 나르본 전투에서 프랑크 왕국에 패한 후 서고트 왕국은 톨레도를 사실상 수도로 삼았습니다. 한편 400년에서 702년 사이에 18차례에 걸쳐 톨레도 공의회가 열렸는데 톨레도 공의회는 이베리아 반도의 종교적, 정치적 결정기구였고 대부분의 경우 서고트 왕국의 군주가 소집했습니다. 589년 3차 톨레도 공의회에서는 서고트 왕국 2대 가톨릭 국왕인 레카레드 1세에 의해 가톨릭을 받아들이기로 결정됐습니다. 이후 710년에는 17대 가톨릭 국왕 위티자가 사망하자 귀족들은 12대 가톨릭 국왕 친다스윈트의 손자인 로데리크를 18대 가톨릭 국왕으로 추대했고 위티자의 장남 아길라 2세는 일부 귀족들과 톨레도를 탈출해 서고트 왕국 북동부에서 자립했습니다. 이렇게 711년 서고트 왕국은 로데리크를 지지하는 남부 세력과 아길라 2세를 지지하는 북부 세력으로 양분되어 내전에 빠진 사이 우마이야 왕조의 타리크이븐지야드가 이끄는 군대가 이베리아 반도에 상륙해 과달레테 전투에서 로데리크를 전사시킨 후 북상했습니다. 713년에 타리크와 그의 주군인 우마이야 왕조 아프리카 속주 총독 무사이븐 누사이르가 톨레도에서 합류해 이듬해까지 이베리아 반도 전역을 석권했습니다. 이슬람이 정복한 후에는 톨레도는 툴레이툴라라고 불리게 되었고 코르도바 및 세비야에 밀려나 기독교 세력을 견제하는 북부의 군사 거점 정도로 남게 됐습니다. 한편 741년 우마이야 왕조의 비아랍계 무슬림인 마알리에 대한 차별로 인해 북아프리카 일대 유목민 베르베르대항거가 벌어졌습니다. 이어 바로 742년 툴레이툴라에서도 베르베르 봉기가 벌어졌는데 한 달간 포위된 툴레이툴라는 시리아 군대를 데려온 이프리키아 총독 발즈이븐비슈르알쿠샤이리에 의해 반란이 진압됐습니다.
이후 878년 기독교 왕국들이 영토를 확장하자 후우마이야왕조 6대왕 알문디르가 툴레이툴라에서 아스투리아스 왕국으로 원정을 떠났는데, 이에 아스투리아스 왕국 13대 왕 알폰소 3세는 툴레이툴라 군대를 공격해 폴보라리아 전투에서 격파했습니다. 900년대에는 툴레이툴라가 평화를 누렸고 후마이야 왕조의 권신인 알하지브알만수르가 기독교 세력들에 대한 원정의 거점으로 툴레이툴라를 활용했습니다. 알하지브알만수르는 툴레이툴라에서 출정해 982년 레온, 984년 바르셀로나 등을 함락한 후 툴레이툴라로 돌아왔습니다. 그의 사후에도 두 아들이 재상에 올라 섭정 역할을 했다가 암살된 이후에 여러 집권자들이 등장하며 혼란이 이어지던 끝에 1032년에 주민들은 베르베르 영주인 압둘라흐만이븐딜눈에게 통치를 부탁했습니다. 이에 그는 아들 이스마일 앗자히르를 보내 이스마일은 아미르를 칭하며 툴레이툴라 토후국을 세웠고 1043년부터 그의 아들인 야히아알마문이 계승했습니다. 알마문은 사라고사 토후국의 알무스타인과 대립했는데 레온 왕국의 15대 왕 페르난도 1세에게 사라고사 토후국에 대한 합동 공격을 제안해 성사시키며 사라고사 토후국을 약화시켰습니다. 하지만 1062년 동맹인 페르난도 1세는 툴레이툴라령 일부를 점령하자 이에 알마문은 연공납부를 대가로 그를 회군시켰고 1065년에는 페르난도 1세의 도움하에 발렌시아 토후국을 정복해 영토를 지중해 연안까지 넓혔습니다. 한편 페르난도 1세 사후 그의 영토는 분열되어 레온 왕국은 알폰소 6세에게, 갈라시아 왕국은 가르시아 2세에게, 신설된 카스티야 왕국은 산초 2세에게 계승되었습니다. 이후 1071년 산초 2세는 동생들을 공격해 카스티야 왕국 하에 레온, 갈리시아 왕국을 정복했습니다. 1072년에는 알폰소 6세가 기존의 연공을 받던 툴레이툴라로 망명했고 같은 해 산초 2세가 암살당하자 알폰소 6세가 알마문에게 지원을 서약한 후 본국으로 돌아가 형에 이어 레온, 갈리시아, 카스티야 왕국의 왕이 되었습니다. 이 무렵 알폰소 6세는 툴레이툴라 정복을 결심하며 1084년 툴레이툴라 인근에 영구 주둔지를 세우며 포위했고 레온 카스티야 왕국 군대는 마드리드 등 남은 툴레이툴라 토후국의 영토를 장악하며 이베리아반도 중부를 평정했습니다. 항복 후 툴레이툴라는 톨레도로 불리게 되었고 톨레도는 툴레이툴라 토후국을 계승한 톨레도 왕국의 중심지이자 카스티야 왕국의 수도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톨레도는 기독교 세력이 정복한 첫 안달루스 일대 대도시였고 이후 레콘키스타 전쟁이 절정으로 향하기 시작합니다. 톨레도 상실 후 이슬람 토후국들은 서로 간의 전쟁을 멈추고 북아프리카의 신흥 세력인 무라비트 왕조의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이에 무라비트 왕조 4대왕 유스프 이븐 타슈핀이 개입해 무슬림 연합군을 결성했고 1086년에는 사그라하스 전투에서 무슬림 연합군이 알폰소 6세의 기독교 연합군을 격파했습니다. 톨레도로 철수한 알폰소 6세는 유스프가 아들의 죽음에 충격을 받아 북아프리카 일대로 돌아가며 한숨을 돌렸습니다. 1088년 다시 안달루스 일대로 돌아온 유스프는 마드리드 등을 함락하며 톨레도를 압박했고 이후 1090년 세 번째로 안달루스 일대에 돌아온 유스프는 톨레도로 진격했습니다. 하지만 기독교 세력의 위협이 사라진 상황에서 무라비트 왕조의 세력이 커져 자신들을 병합할 것이라 여긴 무슬림 토호국들은 병력을 보내지 않고 알폰소 6세와 협상했습니다. 이후 유스프는 도움을 거부한 무슬림 토호국들을 멸망시켜 사라고사를 제외한 안달루스 일대를 통합했습니다. 1097년에는 네 번째로 안달루스 일대에 유스프가 상륙했고 이에 알폰소 6세 역시 남하했으나 콘수에그라 전투에서 패배했습니다. 이로써 톨레도는 카스티야 왕국의 최전방 도시로 전락했고 1103년 알폰소 6세는 아들 산초 알폰세스를 후계자로 선포하며 톨레도를 맡겼습니다. 이후 1108년에는 유스프의 아들인 그라나다가 북상하자 산초 알폰세스는 병력을 이끌고 출정했으나 톨레도와 쿠엔코 사이의 우클라스 전투에서 패배하며 전사했습니다. 히메네스 왕조의 남성 즉위가 끊기자 알폰소 6세는 딸 우라카를 후계자로 지목했고 1109년 알폰소 6세가 사망하자 아라곤 나바라 왕국의 국왕인 알리폰소 1세와 결혼한 우라카가 레온 카스티야 왕국의 왕으로 즉위했습니다. 한편 유스프의 후계자이자 무라비트 왕조의 5대 왕인 알리 이븐 유스프는 정권 교체를 틈타 안달루스 일대로 돌아와 공세에 나섰는데 알리는 마드리드를 함락한 후 톨레도 인근 27개 요새를 함락시켰고 사라고사를 정복하면서 안달루스 일대를 통일하였습니다. 이때 이러한 위기 상황에서 알리폰소 1세가 카스티야 왕국에 대한 야욕을 드러내자 우라카는 카스티야 내전을 벌이게 됩니다. 1111년 알리폰소 1세는 톨레도를 점령한 후 아라곤 왕국의 군대가 배치되었고 이후 1113년 카스티야 내전에서 우라카가 톨레도를 수복했습니다. 1114년에는 무라비트 왕조의 압박이 거세지자 우라카와 알리폰소 1세 부부는 교황청의 중재로 이혼했습니다. 1116년 우라카는 아들 알폰소 7세를 톨레도에 봉하여 무라비트 왕조를 견제하게 했습니다. 그러던 1128년 알리의 아들로서 그라나다와 코르도바 총독에 봉해진 타슈핀 이븐 알리가 톨레도를 고립시켰습니다. 한편 1130년 내부 반란을 진압한 알폰소 7세는 대반격에 나섰고 톨레도의 안위를 확보한 알폰소 7세는 레온 톨레도 왕국의 황제라 칭송되었습니다.
이후 1157년 북아프리카의 새 강자 무와히드 왕조가 현 스페인 남부의 알메리아를 포위하자 알폰소 7세는 구원에 나섰다가 실패했고 톨레도로 철수하던 도중 사망했습니다. 한편 톨레도에서 반격을 준비하던 산초 3세가 사망했고 3살에 불과한 아들 알폰소 8세가 카스티야 왕국 6대 왕을 계승했습니다. 알폰소 8세의 즉위 후 카스티야에서는 카스트로 가문과 라라 가문이 섭정권을 두고 내전을 벌였습니다. 그중 수세에 몰린 카스트로 가문은 레온 왕국의 21대 왕인 페르난도 2세의 도움을 받아 버틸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1162년 페르난도 2세는 톨레도를 무력 점령한 후 카스트로 가문의 페르난도 로드리게스를 총독에 봉했습니다. 그러던 1166년 무와히드 왕조 군대가 알칸타라 등을 점령하며 바다호스 방면에서 타호강에 다시 이르자 페르난도 2세는 톨레도를 카스티야 왕국에 반환했습니다. 이후 1190년 포르투갈 왕국 초대왕 아폰수 1세의 노력으로 전선이 안달루스 서부에 집중되며 톨레도는 상대적으로 안정을 누렸고 카스티야 왕국과 무와히드 왕조는 휴전을 맺었습니다. 다만 1195년에 알폰소 1세는 세비야 공격에 나섰고 이에 무와히드 왕조 3대 칼리파 야쿠브 알 만수르가 코르도바에서 북상하자 알폰소 8세 역시 톨레도에서 남아있습니다. 톨레도와 코르도바 사이에서 벌어진 알라르코스 전투는 무와히드 왕조의 대승이었고 톨레도 남쪽 거점들이 함락되었습니다. 1197년에는 코르도바를 거쳐 다시 북상한 야쿠비 톨레도를 포위했으나 역시 함락하지 못하면서 알폰소 8세와 휴전을 맺은 후 내부 반란에 대처하기 위해 모로코로 돌아갔습니다. 이후 1214년 카스티야 왕국 알폰소 8세, 1230년 레온 왕국 알폰소 9세가 사망한 후 알폰소 9세의 아들인 페르난도 3세가 카스티야 연합왕국을 설립하며 톨레도는 수도로 기독교 세력의 중심지가 되었습니다. 이후 근세에 들어 카스티야 연합왕국 압스부르고 왕조의 초대왕인 펠리페 1세의 사후 1517년 현 벨기에 플랑드르에서 자라던 카를로스 1세가 카스티야 아라곤 연합왕국의 군주가 되어 톨레도에 당도했습니다. 하지만 카스티야어를 거의 구사하지 못했던 어린 카를로스 1세는 플랑드르와 네덜란드 출신 측근들로 궁정을 채웠습니다. 그러던 1519년 카를로스 1세가 신성로마 제국의 31대 황제로 취임하기 위해 독일행을 준비하면서 코르테스에 세금 인상을 명령했습니다. 결국 1520년에 카를로스 1세의 통치에 반대하는 시민들의 코무네로스 반란이 일어났습니다.
하지만 코무네로스 반란의 기세가 높아지며 일부 농민들이 귀족들을 공격하며 봉건제 혁파에 나서자 기득권 상실을 우려한 귀족들은 왕당파에 접근했습니다. 마침 카를로스 1세 역시 증세안을 폐기하고 카스티야인 섭정을 세우며 결국 대부분의 귀족들은 왕당파에 적극 가담했습니다. 1522년에는 스페인 제국으로 돌아온 카를로스 1세가 코무네로 세력을 처벌하기에는 수가 너무 많다고 여겨 대사면을 내렸고, 남은 치세 동안 스페인 제국은 카스티야 귀족들에 의해 통치되면서 스페인 제국은 안정적으로 합스부르고 왕조에 들어섰습니다. 이후 1528년 카를로스 1세는 아즈텍 제국을 정복한 에르난 코르테스를 접견하고 이듬해 그를 멕시코 부왕에 봉했습니다. 이후 1556년 카를로스 1세가 퇴위할 때 아들인 펠리페 2세에게 스페인 제국 합스부르고 왕조를 물려주고 동생 페르디난트 1세에게는 신성로마 제국 합스부르크 왕조를 물려주면서 각각 스페인, 오스트리아를 기반으로 동서로 분리됐습니다. 이에 펠리페 2세는 코무네로스 반란 진압 후로 여전히 강력한 도시자치민과 봉건 영주 세력이 있던 톨레도 대신 토착 세력이 약했던 톨레도 근처의 마드리드를 수도로 선택했고, 이로써 톨레도는 4세기가량 침체되었습니다. 한편 1605년 톨레도는 미겔 데 세르반테스의 최초의 근대 소설인 돈키호테의 배경이 되기도 했습니다. 이후 근대에 들어 톨레도는 1807년에서 14년 사이 이베리아반도 전쟁 중에 프랑스 제1제국군에 점령됐습니다. 그러던 19세기 중반 톨레도는 마드리드의 행정을 분담하게 되었고 1858년에는 철도가 개통됐습니다. 이후 1980년대에 들어 톨레도는 카스티야 라만차주의 주도가 되며 발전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영상은 근세 스페인 제국 이전까지 스페인 일대의 중심지 역할을 한 톨레도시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애청자분들의 구독, 좋아요 감사드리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